네, 안녕하세요. 티어션입니다. 오늘은 일일보상 cheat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제가 저번날 무기 소개 같은 거 할 때 석궁 같은 그런 무기를 얻었는데 어떻게 얻었는지 여기서 나옵니다. 일단 일일, 일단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거, 그 위에 포즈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절대로 오프라인으로 합니다. 오프라인, 오프라인으로 하고 지금 일일 보상이 백, 백이에요. 백이. 그래서 마지막까지 가면, 마지막까지 가면 이런, 이런 아이템을 저 얻는데 일단은 게임 플레이 합니다. 그리고 지, 그리고 시, 설정에 가서 시간을 뭐 저는 이 일로 하는데 일 일도 돼요. 아 근데 이 일, 저는 일 일 한번 해, 해본 적도 없어서 어, 이 일로 일단 해주세요. 해주세요. 그리고 이, 이 일로 하면 여기 부동, 부동산으로 확인하고, 확인하시고 일단 뭐, 일단 얻어놓고 절대 여기, 여기 메뉴에 들어가셔서 뭐 메뉴로 들어가셔서 바로 기록을 지웁니다. 그리고 자동으로 설정하고 다시 갱스터 베가스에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네. 근데 아까, 아까는 일일 보상 같은 게 나왔는데 지금 없죠. 아, 이벤트는 나와도 돼요. 이벤트는 나와도 돼요. 아, 나와버렸어. 응? 어, 어, 나와버렸어. 어? 왜 빨리 달아? 어, 이렇게 됐죠? 이 상태로 주메뉴, 주메뉴 나가면 아까 백이었던 게 위에 보면 백사, 오른쪽 위에 보면 백사가 돼요. 백이, 아까 백이었는데 이렇게 저는 이, 저는 브론즈 브이아이피라서 이씩 올라가지만 보통 일이니까 그거는 사람에 따라 차이가 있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어, 이거 클래식 비건을 얻었습니다. 클래식 비건 진짜 정말 재밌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써봐 주십시오. 그러면 바이바이, Adiós.